이것 확인 안 하면 멀티탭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멀티탭 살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멀티탭. 이 멀티탭은 당장 버리셔야 됩니다. 나중에 불이 나면 후회해도 늦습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저희 전기제품 쓰려면 꼭 사용하는 것 있죠? 네, 바로 멀티탭인데요. 보통 콘센트 숫자가 적다 보니까 여러 개 쓰시기 위해서도 그렇고요. 아니면 길이를 좀 연장하기 위해서 대부분 멀티탭을 사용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멀티탭 생각보다 정말 위험한 것 알고 계셨나요? 화재가 날 수도 있고 정말 위험한데 이걸 모르고 그냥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뉴스에 보면 심심치 않게 멀티탭 화재 뉴스가 나오는데요. 이 편리한 멀티탭을 잘못 사용하다간 언젠가 진짜 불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걱정마엄빠에서는 이렇게 생긴 멀티탭은 당장 버리시라고 영상 만들었습니다. 무조건 버려야 하는 멀티탭 어떤 것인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멀티탭을 사려고 마트를 간다거나 요즘은 다이소에서도 구입을 하실 텐데요. 저희가 멀티탭 코너로 가면 막 어지럽죠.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일단. 그러면서 뭘 고를까 막 고민이 되는데요. 저도 보통은 디자인을 본다든지 아니면 몇 구나 있는지 본다든지 하는 것 같아요. 또 핸드폰 할 때 충전하면서 누워서 보려고 선은 얼마나 긴지 이 정도 확인하고 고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것 확인 안 하면 멀티탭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멀티탭 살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멀티탭 뒷면입니다. 뒷면을 보면 전자제품의 경우 숫자랑 영어로 되어 있는 설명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정격이라고 써있는 부분입니다. 멀티탭의 정격을 보시면 10A, 즉 10A에 250V, 즉 250V라고 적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멀티탭을 보면 16A라고 적혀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10인지 16인지 왜 중요한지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나라는 보통 220V를 사용하죠. 그러면 이 암페어 수에다가 볼트를 곱해주면 이 멀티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기의 최대 용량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숫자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250V에다가 10A 곱하면 이 멀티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용량은 2500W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옆에 있는 멀티탭은 16A로 최대 사용량은 4000W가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을 보면 전자레인지가 1200W 정도인데요. 이 멀티탭으로 전자레인지 한 개를 사용하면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것은 더하기가 되기 때문에 1300 이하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저기 적혀있는 1300짜리 에어컨과 다른 가전제품은 같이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같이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불 붙으면서 펑 하고 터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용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멀티탭에 과부하가 걸리고 큰 불로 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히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에어컨이나 전기 난로 같은 냉방 온열기구인데요. 이 냉방기구나 온열기구는 딱 봐도 느낌 오시겠지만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쓸 때 쓰시라고 집 안에 보면 에어컨 전용 콘센트를 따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간혹 에어컨을 옮겨 달아서 멀티탭으로 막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에어컨 콘센트에 멀티탭 달아서 에어컨은 물론이고 TV, 충전기 주렁주렁 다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면 그냥 불 내겠다는 겁니다. 에어컨의 경우는 보통 1300W를 사용하는데 여기에 다른 가전제품 몇 개 더해서 2500W가 최대 용량인 멀티탭을 연결하면 어떨까요? 어떻게 되겠요? 멀티탭이 순식간에 가열되면서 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매년 화재 사례가 뉴스에 나고 있기 때문에요. 물론 10A가 싸기는 쌉니다. 그래도 싸다고 아무거나 고르지 마시고요. 이제는 사용 용도에 따라 뒷면을 꼭 확인해서 16A 용량으로 사시는 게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이웃 모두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돈 조금만 더 써보실게요. 멀티탭 쓰다 보면 일일이 계산해서 핸드폰은 몇 와트, 에어컨은 몇 와트 더하고 그래서 몇 개까지는 괜찮겠다 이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가형 멀티탭의 경우는 보통 과부하 차단 기능이 없기 때문에 내가 전력이 높은 가전제품을 사용할 거다 라고 한다면 이 과부하 차단 기능이 있는지 뒷면을 꼭 확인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돈 좀 더 들여서 과부하 차단 기능이 있는 멀티탭 사시면 불날 걱정 많이 줄이실 수 있으십니다. 집에 이런 멀티탭이 있다면 당장 버리시길 바랍니다. 멀티탭을 흔들면 무슨 소리가 나는 것들도 있는데 이 멀티탭은 당장 버리셔야 됩니다. 내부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데 멀티탭이 망가진 경우 그 안에 있는 부품이나 스프링이 부러져서 나는 소리입니다. 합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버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불이 나면 후회해도 늦습니다. 요즘은 특히 겨울철이라 온열기구 사용이 많을 텐데요. 꼭 주의해주세요. 결국 멀티탭 살 때 1,000원 아끼자고 아무거나 사용하다가 초가삼간 다 태울 수 있으니까요. 상황에 맞는 안전한 제품 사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안전에는 절대 돈 아끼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